안녕하세요, 환자분. 성함이 민유미님 맞으시죠? 오늘 중증 불면증 때문에 입원하셨어요. 맞으시죠? 음. 여기 불면증 환자 전용 병실 이용하실 거고요. 일단 이 환자복으로 환복하고 와주시면 돼요. 네, 여기요. 환자복으로 잘 갈아입고 나오셨네요. 어, 일단 몇 가지 문진을 할 거예요. 제가 하는 질문에 대답해 주시면 돼요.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최근 한 달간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주무셨나요? 네. 아, 그럼 두 번째 질문이에요. 최근 한 달간 자는 동안에 꿈을 많이 꾸셨나요? 응. 아, 많이 꾸셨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이에요. 혹시 이제 잠에 들기 위해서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 같은 어, 잠을 청하기 위한 약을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어, 약국에서 파는 수면 유도제만. 좋습니다. 네, 그럼 다섯 번째 질문이에요. 그러면은 그 약을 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드셨나요? 네. 아, 거의 매일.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혹시 환자분께서 특정 약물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가요? 음, 어떤 약에 대한 특이 체질이라던가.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음, 지난번 내원하셨을 때 차트, 차트의 내용을 보니까 최근 일주일 동안 다섯 시간밖에 수면을 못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어, 이 정도면은 일상생활이 거의 사실 불가능한 수준이거든요. 네, 많이 힘드셨겠어요. 지금 상태로서는 입원 치료가 꼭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먼저 이제 베드에 누워주시면 기본적인 검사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일단 혈압부터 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혈압 잴게요. 이쪽 발 주시겠어요? 네.
혈압 잴게요. 여러분 정상이세요? 이번엔 체온 좀 잴게요. 어, 이제 귀에다가 체온 잴 거라서 머리카락 좀 넘길게요. 체온 재겠습니다. 반대쪽 귀로도 체온 한 번만 잴게요. 머리 좀 넘기고요. 머리 기르시나 봐요. 체온 잴게요. 체온 정상이세요. 그리고 이거 산소포화도 재는 건데 이거 잠깐 손가락에 한번 끼워볼게요. 산소포화도 체크 좀 해야 돼서 손가락 좀 주시겠어요? 네. 자, 네, 다 정상이세요. 이번에는 피검사 때문에 채혈 좀 할 거예요. 네.
채혈하기 위해서 발 좀 묶을게요. 되셨어요? 자, 채혈할 건데 살짝 따끔하세요. 네, 이쪽 발에도 할게요. 자, 혈관이 잘 안 보이시네요. 반대쪽 발 주시겠어요? 네, 혈관이 잘 안 보이셔서. 네, 이쪽 발에다가 해볼게요. 자, 다시 채혈할게요. 따끔하세요. 네, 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많이 아프셨죠? 음, 이제 몸의 순환이 잘 되고 긴장이 완화되는 링게를 놓을 거예요. 어, 아까 채혈한 팔 말고 반대쪽 팔 있죠? 반대쪽 팔에 놓을게요. 혈관이 잘 안 보이긴 했었는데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맞으시면 한결 좋아지실 거예요. 자, 아까 채혈한 팔 말고 혈관 잘 안 보였던 팔. 네, 볼게요. 잠시만요. 일단 발에 소독부터 할게요. 자, 아, 역시 혈관이 잘 안 보이네요. 아이고, 소독 좀 다시 할게요. 살짝 따끔하세요. 따끔. 안 들어가네요. 잠시만요. 많이 아프시죠? 원래 혈관이 좀 잘 안 보이는 편이신가 봐요. 아이고, 다시 한번 놔볼게요. 안 되네요. 주먹 좀 한번 이렇게 쥐었다가 폈다가 해주시겠어요? 네, 쥐었다가 폈다가 쥐었다가 폈다가. 네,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꺼줄게요. 따끔. 어, 네, 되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아프셨죠? 수고하셨습니다. 밴드로 고정시킬게요. 고정시켜드릴게요.
고정 잘 되셨어요? 네, 약 잘 들어가고 있고요. 자, 불편한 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어, 이제 편안하게 편안하게 누워 계시고요. 이제 먼저 약 드리기 전에 사칠팔 호흡부터 해볼 거예요. 네, 사칠팔 호흡이요. 사칠팔 호흡법. 아, 사칠팔 호흡법이 뭐냐면 하버드 의대 출신 대체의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 앤드류 웨일 박사가 요가의 호흡법을 참고해서 이름 붙인 호흡법이에요. 네, 어, 이 사칠팔 호흡법은 스트레스 경감, 불안감 완화, 불면증 개선 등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불면증으로 입원하신 환자분들에게 꼭 권해드리는 치료법이에요. 네, 처음엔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먼저 사 초간 입을 다문 채로 코로 숨을 깊게 마셔주세요. 네, 사 초간 입을 닫은 채로 코로만 숨을 사 초 쉬시는 거예요. 제가 초를 세드릴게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그리고 칠 초간 숨을 참습니다. 자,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습니다. 이제 팔 초간 다시 코로 숨을 천천히 내쉽니다. 자, 숫자 세드릴게요. 코로 숨을 내쉬어주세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전혀 어렵지는 않으시죠? 이거를 총 세 번 반복할 거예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사 초간 입을 다문 채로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저도 같이 해볼게요. 손가락으로 제가 줄을 세드릴 거예요. 자, 숨을 사 초간 깊게 그리고 칠 초간 숨을 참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팔 초간 숨을 내쉽니다. 잘하셨어요. 자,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자, 사 초간 숨을 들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칠 초간 숨을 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습니다. 팔 초간 숨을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이거를 이제 평소에 수시로 하시면 좋아요. 특히 잠을 청하기 전에 하시면 좋거든요. 네. 그리고 평소에도 심호흡을 자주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사칠팔 호흡법이 아니더라도 이제 숨을 심호흡을 하실 때 숨을 최대한 이렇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사칠팔 호흡법 잊지 마시고 잠 청하기 전에 세 번 정도 꼭 반복해주세요. 네. 그리고 아까 차트에 보니까 귀 속에, 귀 속에 상처가 나셨다고 하셨죠? 어, 네, 여기 있네요. 그것도 치료해드릴게요. 어, 근데 귀는 어쩌다가 귀 속에 상처가 나신 거예요? 귀를 파신 건가요? 아, 잠이 너무 안 와서 귀마개를 너무 오래 끼셨어요. 그래서 귀 속에 짓물렀나 봐요. 제가 소독하고 약 발라드릴게요. 귀 소독할 때 살짝 따끔하실 거예요. 네. 자, 살짝 따끔. 반대쪽도.
따끔. 되셨어요. 이제 연고 발라드릴게요. 자, 연고 바를게요. 어, 따가우시겠다. 반대쪽도 바를게요. 되셨어요? 당분간 귀마개 끼지 마시고 어, 귀에 통풍, 통풍이 잘 되도록 해주세요. 네, 바람 잘 통하도록. 그러면 쉬고 계세요. 잠시 후에 약 가져다 드릴게요. 환자분, 약 나왔어요. 어, 약 드시고 사칠팔오 하면서 쉬고 계세요. 네. 자, 여기 놓을게요. 환자분 아직 한숨도 못 주무셨어요. 음, 오늘 밤까지도 수면 아예 못하시면 수면제 처방 들어갈게요. 네. 어, 그리고 다시 혈압 좀 잴게요. 발 감을게요. 혈압 재겠습니다.
네, 혈압은 정상이세요. 체온도 다시 한번 잴게요. 네, 이쪽 귀부터 머리카락 넘겨서 체온 정상이세요. 환자분 너무 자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잠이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그냥 의식의 흐름에 맡기시는 게 좋아요. 어, 링거액에다가 근육이 이완되는 주사를 좀 더 놔드릴게요. 한결 편안해지실 거예요. 네, 다 되셨어요? 어, 이제 편안하게 누워서 눈 감고 쉬고 계세요. 불 끄고 나가겠습니다.